제가 힘이 없는 분들도 이런 방식으로 치면 비거리가 멀리 갈 수 있다라고 항상 소개하는 게 채찍 스윙이죠. 큰 원이, 이렇게 큰 원이 밑에서 탁 브레이크가 걸리면 원이 작아지면서 속도는 더 가속이 붙는 구심력에 대한 이야기를 항상 하잖아요. 이 채찍 스윙의 가장 핵심은 브레이크를 어떻게 거느냐가 가장 핵심이겠죠. 제가 생각하는 브레이크 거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자, 이 영상을 보시고 몇 가지만 좀 숙지해 보세요. 최근 들어 가장 장타를 칠 수 있는 그런 샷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예요. 브레이크를 거는 방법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백스윙 top까지는 충분히 잘 돌면 돼요. 충분히 잘 돈 상태에서 문제는 다운스윙을 어떻게 출발하느냐가 문제거든요. 보통 요즘 영상들 보면 다 힙 턴들 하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힙 턴을 하면요, 저는 이 오른쪽 어깨가 항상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허리를 강하게 쓰면 쓸수록 오른쪽 어깨는 튀어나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항상 배를 내밀라고 하죠. 배치기. 배를 내민다. 배를 내민다면 어깨가 따라가지 않아요. 배를 내밀면 상체는 덤빌 수 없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오히려 힙을 돌리잖아요. 오히려 힙을 돌리면 상체가 쫓아나가는 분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상체가 쫓아나간 상태에서 브레이크는 절대로 못 걸죠. 상체가 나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브레이크는 절대 못 거는 거예요. 배를 내밀어야 어깨에서 브레이크가 생기는 거예요. 제가 하는 동작을 한번 잘 보세요. 기본은 배를 내민다예요. 배를 내밀어야 돼요. 자, 채를 이렇게 거꾸로 잡아요. 자, 백스윙 이렇게 해요. 제 등이 보이시죠? 허리, 어깨 충분히 돌아서 제 등이 보일 만큼 백스윙을 해야 돼요. 이만큼. 그 다음에 배를 내밀고 어깨를 버텨요. 그러면 제 등이 안 보이죠? 이렇게. 이게 마무리예요. 어깨를 버티면, 어깨를 버티면 팔도 사실 몸에 붙어요. 자, 팔을 몸에 붙인다. 팔을 몸에 붙인다는 두 가지의 장점이 있어요. 첫 번째, 자, 야구 선수가 떨어져 있던 팔이 몸에 붙으면서 파워가 되잖아요. 팔이 몸에 붙는다라는 건 그만큼 내 체중이 실리니까 파워가 되는 거예요. 마이크 타이슨이라는 선수 있죠. 이 타이슨이라는 선수도 팔을 몸에 붙여놓고 이렇게 스윙을 했을 때 더 강한 펀치를 날리는 거잖아요. 회전력이 더 강해지는 거예요. 팔을 몸에 붙이면. 그러니까 팔을 몸에 붙인다라는 건 파워가 생긴다. 그런 장점이 하나 있고요. 두 번째 장점은 일관성에 대한 장점이 있죠.
퍼터를 할 때도 팔을 몸에 붙여놓고 퍼터를 하잖아요. 팔을 몸에 붙인다라는 건 그만큼 일관성도 좋아지는 거예요. 자, 이런 구조예요. 배를 내밀었죠? 어깨 브레이크, 팔은 몸에 붙어 있죠. 자, 백스윙 충분히 하고요. 백스윙 충분히 하고요. 배를 내밀고 어깨를 붙잡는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주세요. 자, 두 번째에 대한 부분은 제가 예전부터 십수년 전부터 아마추어 분들한테 몇천 명한테 물어봤을 거예요. 백스윙을 쭉 해요. 다운스윙을 할 때 일 구간, 이 구간, 삼 구간 언제 가장 큰 힘을 쓸까요? 라는 질문은 정말 몇천 명한테 물어봤거든요. 거의 구십 퍼센트는 삼 구간이라는 말을 해요. 밑에서 힘을 쓴다고 이야기를 해요. 공을 맞추기 임팩 전에 가장 큰 힘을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하겠죠. 근데 실질적으로 힘은 반드시 일 구간에서만 써야 되는 거예요. 위에서. 위에서 써야, 위에서만 써야 밑에서 브레이크를 걸 수가 있는 거예요. 힘을 위에서 쓰고 밑에서 브레이크. 그죠? 밑에서 악셀레터를 밟고 브레이크를 어떻게 밟아요? 악셀레터 밟고 브레이크 밟으면 안 되잖아요. 악셀레터는 위에서 밟고 밑에서 브레이크예요. 그러니까 힘을 위에서만 쓰란 이야기예요. 위에서만 힘을 빵 쓰고 그 다음에 멈춘다. 자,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 top에서만 힘을, top에서만 힘을 땅 쓰죠. 그러면 여기가 되게 느려 보이지 않나요? 여기가? 그래도 볼 스피드가 육십 점 오예요. 그래서 비거리는 이백삼십이 넘었고요. 이렇게 쳐도, 여기서만 딱 힘을 쓰고 말아도. 그래서 힘을 밑에서 쓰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위에서만 힘을 딱 쓰고 마는 거예요. 두 번째 이야기는 힘을 반드시 일 구간에서만 써야 된다. 밑에는 브레이크를 걸 거니까 악셀레터를 밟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세 번째인데요. 자, 이렇게 브레이크를 아무리 걸더라도 양손의 힘을 꽉 주고 있으면, 꽉 주고 있으면 속도는 안 나요. 이 손목 자체는, 그립과 손목만큼은 부드러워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공 던지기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공 던지기를 할 때도 스냅이 이렇게 부드러워야 속도가 날 거 아니에요. 뭐 줄넘기를 한다. 마찬가지예요. 속도를 내는 것들은 다 스냅이 부드러워야 되는 거예요. 꽉 쥐고 있으면 절대 속도 안 나요. 보세요. 아무리 허리에서 브레이크를 걸어도, 이렇게 걸어도 손에 힘을 꽉 주고 있으면 휘두를 수가 없어요. 휘두를 수가. 그러면 비거리가 안 나가는 거예요. 손목이 부드러워야 되고 그립이 부드러워야 돼요. 그러려면 백스윙 top에서 힘을 빼고 있어야 돼요.
얼마 전에 전화가 왔어요. 제 구독자님인데 언제 힘을 빼야 되느냐에 대한 질문이에요. 힘은요, 백스윙 top에서 이미 다 빠져 있어야 돼요. 손과 손목에. 손과 손목에 이렇게 힘을 빼고 이 엄지손 인대 쪽 있잖아요. 이쪽, 이쪽 라인. 이쪽 라인에서 이미 채 무게가 느껴져야 되는 거예요. top에서. 손과 손목 힘을 빼고 이렇게 채 하중이 여기서 다 느껴져야 돼요. 그 정도로 양손에 힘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top에서 힘이 없죠? 그리고선 단 한순간 또 양손에, 양손목에 힘을 주지 마세요. 어깨는, 브레이크는 어깨로 걸 거잖아요. 어깨로. 자, 보세요. top에서 다리 차요. 다리 빵 피는 쪽으로 차요. 그 다음에 어깨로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걸고 팔이 멈추면 손목이 부드러우면 헤드는 관성에 의해서 알아서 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뭔가 출렁거림이 느껴져야 돼요. 채의 무게가. 그 정도로 손목에 힘이 없어야 돼요. top에서 힘을 빼고 출렁, top에서 힘을 빼고 출렁. 다시는 손과 손목에 힘 주지 마세요. 이런 구조의 볼을 치는 거예요. 오늘 브레이크를 걸기 위한 핵심적인 부분들이 있죠. 배를 내밀어서 어깨를 잡아야 된다. 힘은 top에서만 힘을 쓰시고요. 세 번째, 그립과 손목은 top에서부터 굉장히 부드러워야 돼요. 그래야 밑에서 튕기는 거예요. 샤프트가 땅, 땅. 그런 구심력으로 공을 치는 거예요. 이거는 나이가 많아도 힘이 없어도 다 할 수 있는 방식이란 말이에요. 강하게 힙턴을 하고 뭐 보잉 동작을 하고 이런 거는 선수들이 하는 거예요. 뭐 shallowing까지 너무 복잡한 그런 스윙은 아마추어 분들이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내가 현실적으로 가능할 수 있는 스윙이 있고요. 할 수 없는 스윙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선수들이 할 수 있는 스윙. 그런 스윙을 아마추어 분들이 독학으로 한다? 너무 어려운 일이에요. 단순하게 접근할게요. 배 내미시고 어깨 잡고 손목 힘 빼세요. 힘은 위에서만 쓰시고. 오늘은 브레이크를 잡는 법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뭔가 쩍 하고 붙어 맞는 찰지게 공이 맞는 느낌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공감되는 내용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